네, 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큐캐피탈이라는 회사인데요. 좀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로 좀 재미난 회사예요. 큐캐피탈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한 1,300억 정도 되고 있고요. 굉장히 가볍죠. 위아래로 흔들기 아주 좋은 시총이에요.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 하면 우리나라의 중소기업을 인수하고 투자하는 그런 투자회사고요. 지금 현재 투자한 회사들이 꽤 좀 알짜 회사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몇 개를 보자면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국민간식이죠. 치킨이에요. 치킨 시장에 거의 뭐 대장격인 제네시스 BBQ, 노랑통닭 이런 회사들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지금 날아가고 있는 영풍제지에 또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 치킨만으로는 좀 임팩트가 부족해요. 네, 그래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최근에 두산건설을 인수했습니다. 네, 큐캐피탈로서는 이제 건설회사는 처음으로 인수를 한 건데 이게 2021년 11월이에요. 작년 말에 두산건설을 한 4천억 정도에 인수를 했고요. 건설주에 발을 살짝 담궜죠. 네, 테마를 만들기 아주 좋아요. 지금 건설주들이 우크라이나 재건이나 아니면 정권 교체로 인한 어떤 기대감으로 좀 움찔움찔 하고 있는데 발을 아주 잘 담궜어요. 네, 나이스고요. 현재 기업의 실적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렇지만 작년에 노랑통닭의 매출이 한 800억 정도가 나왔고요. 이익이 한 100억 정도가 나왔으니까 실적은 앞으로 조금씩 좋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두산건설 역시 건설 테마와 잘 엮이면 그것도 좋은 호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런데 우리에게 중요한 건 짧은 자리에서 5%죠. 네, 그래서 지금의 위치가 좀 중요한데요. 지금 일봉을 보자면 일봉의 위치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해요. 2020년 3월 코로나 팬데믹이 오기 이전에 큰 상승이 있었고요. 대부분 종목들이 이 팬데믹 이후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팬데믹 이전의 상승, 그리고 팬데믹 이후에는 오히려 하락 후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간중간에 노랑통닭의 인수라든지 두산건설의 인수 같은 좋은 호재들이 있었지만 크게 주가에 반영되진 않았다. 네, 그냥 매집하는 구간 정도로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위치는 뭔가 굉장히 화산이 폭발하기 직전에 에너지를 응축시키는, 네, 좀 그런 듯한 느낌이 살짝 드는데요. 일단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최근까지도 거래가 죽지 않으면서 활발하게 거래가 되는 모습이고, 이전에 저항대들 위해서 안정적으로 안착을 한 모습입니다. 요 근래의 모습만 좀 좁혀서 보자면 저는 이 봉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엄청 많은 거래량의 이 장대 양봉은 큰 돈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세력이겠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세력들의 큰 돈이 이날 들어왔다. 개미들의 돈만으로는 이 정도의 강한 시세를 만들어낸다는 건 좀 힘든 얘기이기 때문에 이날 들어온 큰 돈은 언젠간 나갈 것인데 절대로 이 돈들이 손해를 보고 나갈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에요. 이거 물론 제 생각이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주가를 하락시키고 또 몇 년을 끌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큐캐피탈 같은 경우는 지금 뭔가 이슈를 만들어내기가 참 좋다. 네, 물론 뭐 치킨도 있지만 건설도 엮여 있고 영풍제지 오늘 활발하게 좀 움직이고 있고, 이러한 걸로 볼 때 조만간 뭔가 이 거래량에 대한 결과치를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고요. 짧게 현재 위치에서 이전 고점까지 긴 장대 양봉까지의 거리는 거의 20% 정도가 됩니다. 이 20% 안에서 우리가 5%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이전 긴 장대 양봉의 시가 부근, 네, 한 700원 부근이 될 것 같아요. 이 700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으면 좀 지켜보면서 유심히 관찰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고요. 만약 매수에 참여한다면 이 700원 부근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일단 이곳을 이탈하면 손절을 했다가 이 이후의 추이를 보고 다시 상승 반전할 때 매수하는 그런 전략이 좀 좋아 보인다라는 생각이고요. 제가 주봉은 잘 보지 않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투자회사들은 잘 신뢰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워낙 차트가 좋아서 지금 보고는 있는데 좀 불안해서 주봉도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봉의 위치는 더 좋아요. <laughs> 네. 일단 엄청난 시장의 관심, 거래량이죠. 거래량이 요 근래에 폭발적으로 늘어났고요. 이 거래량과 함께 이 장기 이평선을 올라타서 안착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냐? 손절을 잡기가 아주 편해지죠. 네, 손절 라인을 잡기가 굉장히 수월해진다. 역시 주봉상의 손절 라인도 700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런저런 이슈들이 아직 크게 뭔가 폭발적으로 나와서 시세가 나오진 않았지만 현재 시장의 관심과 거래량으로 볼 때 지금 접근을 해서 손절가 700원이면 10%가 안 되는 손실이죠. 그 정도를 손절로 잡고 진입을 해봐도 충분히 좀 매력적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큐캐피탈을 좀 봤고요. 요즘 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지만 거의 다 왔다라는 생각이에요. 네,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